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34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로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대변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삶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단 하나의 유일한 궁극적인 가치에 대해 말씀하시며 33절 말씀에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가치관과 방향성이 하나님께로만 향해야 할 것을 말씀하심과 동시에 재물을 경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재물이라 표현하신 것은 단순히 돈에 대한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가치를 멀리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그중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재물이기 때문에 오늘 이 재물이라 표현하신 것 같습니다.
재물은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에 이 세상에서 구원을 빼놓고는 다 돈으로 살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물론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돈이 많으면 행복을 위한 수단을 마련하기가 용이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참 행복합니다. 저는 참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하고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허락하신 가정 안에서 정말 넉넉하지는 않아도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서 끊이지 않게 하시는 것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 그 서울 강남을 지나갈 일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서초동이라는 곳을 지나갔었는데요. 물론 이곳 분당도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제 그 수많은 빌딩과 아파트들을 보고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또 대검찰청, 이 대법원, 예술의 전당 이런 것들을 이제 지나가면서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런 곳들을 보게 되니까 절로 제가 하늘을 향해서 아버지 이렇게 부르게 되더라고요. 제 마음 가운데 나는 참 행복한 삶이야 라고 생각했지만 차원이 다른 어떤 물질의 풍요로움을 보니까 이만큼의 서운한 마음이 아버지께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재물을 특별히 경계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음을 말씀하시면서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중히 여기고 경히 여김이라 라는 부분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최고로 우선시 되기만 하면 되는구나. 우리가 재물을 추구하긴 추구하되 그것이 하나님보다 우선시 되지만 않으면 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를 원문으로 살펴보면 붙잡거나 경멸하거나, 중히 여기고 경히 여기는 그 차원이 아니라 붙잡거나 경멸하거나입니다. 이 두 가지를 저울 위에 올려서 경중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재물은 버리고 하나님만 우리의 삶의 유일한 가치로 삼아야 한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우리는 고민합니다. 그러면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아야 하는가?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하나님을 위해 사용해야 하는가? 교회에 다 헌금해야 하는가? 교회 화장실이 자꾸 얼고 막히고 물이 새고 하면 하나님이 오늘 나를 부르시는가? 이렇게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리고는 그것은 인간이 이룰 수 없는 초월의 영역이야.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이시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지. 나는 부족한 인간이니까, 나는 연약하니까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아도 괜찮을 거야. 이렇게 여전히 재물에 대한 미련을 남겨두곤 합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우리는 여전히 불순종한 채로 살아가야 합니까? 밥 한 끼 먹을 때마다, 커피 한 잔 마실 때마다 나를 위해 사용하는 이 자책하며 이 소비를 회개하며 살아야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매정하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는 대변혁이 필요합니다. 본문 33절 말씀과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을 제가 함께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도 괜찮습니다. 재물이 많아도 재물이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우리 기준에서 충족과 부족의 차이이지 하나님은 그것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집중하시는 것은 너의 삶이 나의 의를 추구하는 삶이냐, 너의 삶은 나의 영광을 위하고 있느냐, 여기에 있습니다. 재물이요? 많아도 됩니다. 더 많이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이요? 건강하셔야죠. 건강관리 열심히 해야 합니다. 자녀 교육이요? 너무 중요합니다. 부모의 인생을 갈아 넣어서라도 성공해야 하는 것이 자녀 교육입니다. 그런데요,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의를 구하기 위한 방편으로서 행해져야만 합니다. 그러니 재물이 있어도 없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다면 아무래도 괜찮습니다. 내가 건강해도 건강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의가 선포되는 삶이라면 아무래도 괜찮습니다. 내 자녀, 세상의 부귀와 명예를 가져도 좋고 가지지 못해도 단지 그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아무래도 좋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야 할 대변혁은 우리의 모든 기준과 우리의 모든 가치관이 철저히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 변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기준에서 철저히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꿈꾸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래도 좋으니 그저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나는 아무래도 괜찮으니 그저 내 인생을 통해 하나님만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이와 같은 고백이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붙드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인생이었습니까? 나의 만족과 나의 의를 구한 인생은 아니었습니까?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첫째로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기 원합니다. 다른 것 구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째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인생과 모든 가치관에 대한 대변혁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내 인생이 내가 기준되지 않게 하시고 아무래도 좋으니 아무래도 좋사오니 하나님의 영광으로 만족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모든 인생의 영역이 하나님께 맡겨지기를 소망합니다. 내 것 구하지 않는 삶, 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맡겨지는 삶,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나아가시겠습니다.